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긴 서울입니다. 네, 현재는 지금 방배동이고요. 시댁이에요. 어머님과 아들과 서울 시세를 알아보러 나왔습니다. 광주에서 남편이 장사를 하는데 원래 서울 살았으니까 서울 오고 싶어 하더라고요, 김성수 씨가. 근데 왜 장승배기에서 하려고 그래요?
거기 일단 대단지가 들어오고 원래 거기가 좀 저렴했거든. 그러니까 지금은 대단지 들어왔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인지 시세 알아보는 게 아니라 동네 주변 상권 좀 보러 가는 거지.
아, 상권 알아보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동네 상권 알아보러?
시세는 상권 조사하고 나서 그때 시세 집에 들어가는 거지.
아, 시세는 뭐 상권 조사하고 알아보는 거고 지금 상권 알아보러 간대요.
엄마 어디가?
그럼 여기하고 장승배기하고 가까워?
가깝지. 신이네 집이 장승배기야.
아, 시누이 집도 장승배기라서 어머니 사는 집하고도 좀 가까운 데를 한번 상권을 알아보러 오늘 나왔습니다. 저는 서울 상권 시세 이런 걸 전혀 몰라서. 여기, 아, 롯데캐슬. 여기 정확히 방배동 롯데캐슬이라 그래?
어.
방배 롯데캐슬 여기는 얼마야?
24평이 한 13억 할걸?
<gasps> 24평이 10, 얼마?
13억?
13억?
어. 2년 전만 해도 10억이었는데 3억 올랐어.
24평이 13억? 말, 와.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예. 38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사람이 소개할 때는 뭐 40평 정도라고 했는데 이게 전세 5천. 대박이지. 전라도 고흥! 전세 5천인데 이 집을 살려고 했는데 2억이래. 살려고 한 2억이고 전세는 5천이래. 서울 가서 왜 힘들게 고생해가지고 집집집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오빠, 장승배기 여기 장사 생각은 언제 한 거야?
응, 응, 응. 그냥 갑자기?
나 오늘 어제 처음 들었는데?
오늘?
만약에 마음에 들면 바로 와?
오늘. 아니, 어떻게 바로 와.
저도 오늘 갑자기 한마디도 없다가 명절 때 갑자기 가족들 다 모이는 데서 서울에 와서 하고 싶다는 의사를 남편이 갑자기 밝혀가지고 저 조금 서운해서 아까 조용히 왜 나는 처음 듣는 얘기를 갑자기 하냐 이래가지고 약간 했는데 남편도 갑자기 뭘 막 특별한 계획이 있는 건 아니고 슬슬 서울 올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냐 이제 생각이 든 거래요. 좀 당황스럽긴 한데 아무튼 가서 보겠습니다. 상도에서 장승배기 쪽으로 쭉 걸어가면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인도가 되게 좁네.
옛날 도로라 그래, 옛날.
그래요? 인도가 엄청 좁아. 사람은 없네요. 잉? 조용하네. 와우. 와우, 사람 되게 많네. 회사가 없다고?
회사도 없고 아파트 단지도 크지도 않고.
아파트 단지 큰 거 아니야? 그래도 곳곳이 아파트들이 있잖아.
근데 이 아파트만으로는 저녁 장사도 못하니까 여기.
아파트들이 너무 작네.
이쪽으로는 꽤 아파트네.
근데 회사가 좀 있어야 회사 사람들이 회식 문화가 있는데.
역 근처는 회사들이 조금 있네. 여기도 아구탕집인데 사람이 북적북적입니다. 아구탕집. 생각했던 것보다 어때?
작아.
별로지?
근데 지금 명절이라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명절 지나고 와봐야 됐을 것 같은데.
사람이 없어요. 생각보다 너무 회사도 없고 아파트가 많긴 한데 서울이니까 어디 가도 아파트는 이 정도 있고 나와봤는데 남편 좀 실망한 것 같습니다.
752번, 753번.
허탈한 뒷모습. 네. <laughs> 엄마, 서울은 좀 이따가 올게. 그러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 아들 그려. 돈 더 많이 벌어와. 아니, 내 생각에는 펜션을 가족이 해야 된다니까? 어머니 아버님 하시는 건 안 되고 우리가 가서 내가 방송을 하는 거야.
아이, 좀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말고.
아, 현실적으로 오빠가 먼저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잖아.
오빠는 현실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를 하는 거야.
아니, 어머니 아버님을 운전도 못하는데 안면도에 보내면 지금 평생 여기 평생 방배동에서 사시다가 거길 어떻게 적응해? 차라리 지금 어머니 말대로 순대국밥이 더 현실적이지.